좋아요. 구독.
공주님, 저랑 결혼해주세요.
왕자님. 어? 이게 뭐야?
응? 왜 그러시죠?
왕자님, 저랑 결혼하고 싶으면 좀 더 예쁘고 풍성한 꽃다발을 가져오세요. 이런 꽃다발로 프로포즈라니.
오, 공주님!
어? 왕자님, 걱정하지 마세요. 지니가 더 예쁜 꽃다발을 만들어드릴게요.
오, 꽃다발이요? 공주님이 좋아할 만큼 예쁘고 풍성할까요?
그럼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니만 믿으세요. 왜냐하면 지니는 오늘 플로리스트가 될 거니까요. 향기롭고 고운 꽃들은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 플로리스트는 꽃을 시들지 않도록 가꾸고 다듬어서 더 아름답고 예쁘게 꾸미는 일을 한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예쁜 꽃다발을 만들 수가 있나요?
지니, 꽃다발을 예쁘게 만들려면 일단 꽃이 반짝반짝 생기가 있어야 돼요. 시든 꽃으로는 절대 꽃다발을 예쁘게 만들 수 없거든요.
오.
꽃을 시들지 않게 보관하는 것도 플로리스트의 일이에요.
우와, 그렇구나. 아름답다. 향기도 좋고.
이대로 꽃다발을 만들기보다는 조금 더 깔끔하게 다듬어 볼게요.
네, 다듬는다고요?
필요 없는 잎은 떼고 줄기를 잘라주세요.
자, 필요 없는 꽃잎을 잘라주고 끝부분을 잘라주면 이렇게요, 선생님?
네, 너무 잘했어요, 지니. 이제 이렇게 잘 다듬어진 꽃으로 예쁜 꽃다발을 만들어 볼게요.
네, 좋아요.
지니, 꽃을 왼손에 쥐고 오른손으로 하나씩 올려줄 거예요. 그런데 모든 꽃은 다 같은 방향으로 올려주셔야 돼요. 이런 안개꽃 같은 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또 돌려주고 꽃이 골고루 다 들어갈 수 있게 계속 같은 방향으로만 넣는 거예요.
지니도 꽃을 왼손에 들고 오른손으로 꽃을 놔주고 다른 꽃도 놓고 돌리고 안개꽃을
너무 잘했어요.
놓고 돌리고.
점점 꽃다발이 되어가고 있어요.
우와!
진짜 꽃다발이 되고 있어요, 선생님.
꽃을 넣고 다시 꽃을 넣고 돌리고.
위에서 바라보면서 동그란 모양이 됐는지 한번 보세요. 그래서 자리를 잘 잡아주세요. 제 것보다 지니께 훨씬 풍성하고 예쁜 것 같아요.
오!
진짜 이렇게 하니까 동그랗고 풍성한 꽃이 만들어졌어요. 리본을 묶어주면 짜잔! 지니 꽃다발이 완성!
지니 오늘 꽃다발 정말 잘 만들었어요.
오, 정말요? 역시 지니입니다. 왕자님이 주문하신 꽃다발 여기 있습니다. 우와, 왕자님 너무 예뻐요. 네, 지니 플로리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꽃다발을 주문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원하는 꽃들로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말씀만 하세요. 지니가 아주 예쁘게 만들어드립니다.
라넌큘러스 꽃이랑 헤메로칼리스를 골고루 섞어주시고요.
오, 라넌, 헤메르, 어?
아, 그리고 알스트로 에메리아 꽃도 3송이 정도 넣어주세요. 혹시 베라돈나 릴리도 있나요?
네, 베라돈나 릴리요? 응? 외국 사람인가? 아이, 어떡하지?
지니 무슨 일 있어요?
선생님, 주문이 들어왔는데 도대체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네. 베라돈나 릴리랑 헤메로칼리스는 지금 나오는 꽃이 아니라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선생님 진짜 멋져요.
지니, 플로리스트는 꽃다발을 만드는 것뿐 아니라 꽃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야 서로 어울리는 꽃을 골라서 예쁘게 꾸밀 수 있죠.
아, 그렇구나. 지니도 꽃 이름 많이 알고 싶어요. 어? 선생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영차, 영차. 선생님, 지니 왔어요. 어휴.
지니 무슨 꽃이 이렇게 많아요?
꽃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어서 지니가 다 사왔어요. 빨리 알려주세요.
지니가 사온 꽃 중에 제가 몇 개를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카네이션,
오!
이거는 튤립,
튤립, 지니 튤립 좋아하는데 이거는 뭐예요, 선생님? 아, 얘가 라넌클러스구나.
라넌큘러스예요. 네, 그런데 지금 지니가 사온 꽃들 중에 지니랑 관련된 꽃이 하나 있어요.
네, 지니랑 관련된 꽃이 있다고요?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바쁘다 바빠 직업탐험 다음 주 예고. 플로리스트가 된 지니. 그런데 지니가 사온 꽃들 중에 지니랑 관련된 꽃이 있대요. 오, 도대체 무슨 꽃이지? 오늘도 바쁘다 바빠. 플로리스트가 된 지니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신나게 일했네.
삐약삐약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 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